너무 어두운가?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어젯밤에 2시 40분에 잠들고 5시 알람에 번쩍 떠졌어요. 근데 별로 안 피곤하고 안 잔 것 같아. 그냥 로션도 한 3시간 전에 발랐는데 또 발라. 아직도 뭘 할지 정하지 않았어요. 아직도. 지금 가는데 어디서 뭐 할지 막 아무것도 정한 게 없어. 아, 추워. 입김에 엄청 안 보이네? 추워. 저는 지금 부산 가는 버스 앞이고요. 같이 가기로 한 친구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친구가 버스 예매 자기가 해놓고 뭐 출발해? 안 돼! 가시면 안 돼요! 늦고 있습니다. 아, 떨려. 아주 재밌어. 빨리 와라, 이 녀석아. 빨리 와! 나 너무 추워! 자갈치 시장? 뭐가 있어? 거기서. 진짜 부활못. 회? 그리고? 나 돼지국밥 먹고 싶어. 내일 아침에 먹을래. 계획 다 짰네. 5분 만에 짰어. 아니, 안개 봐. 너무 심하다. 아무것도 안 보여. 잘생겼다.
맞다다 맞다.
부산이당. 나 아직 부산인 거 모르겠어.
다 왔다.
어딨어?
육전밀면.
아,
고구마.
맛있어. 이곳은 깡통시장.
이간의 떡볶이를 가.
이간에. 왜?
와, 오늘 닫았어.
왜? 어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왜 여기만 닫으셨나요?
말도 안 돼. 오바이야.
개오바야. 바다가 보고 싶은데 사람과 차가 너무 많네.
조금만 걸어가면 돼.
아, 이거 고등어 냄새인가? 고등어 회 먹고 싶은데요? 고등어 회!
사람 포기하면 안 돼.
맞아! 고등어 회는 어디죠?
얼굴이 폈어.
아직 실물을 보기 전까지 믿을 수가 없어.
아니, 저기 다 드시고 계셔.
아, 아니, 우리가 고등어 축제를 한다 그래서 송도까지 왔는데 그게 입장권을 산 사람한테만 회를 판대요. 근데 입장권이 방금 끝났대. 방금 막 여기까지 왔는데 고등어회도 못 먹고 송도까지 왔는데 바다 예쁘네.
랄랄라.
진짜 앞이구나. 나 여기 되게 자주 왔는데.
진짜? 바로 앞이야. 몇 층이지?
15.
애슐리가 있나봐.
우리 와인 파티라고?
우리 와인 파티 할 거야. 너무 무서운데? 이거 나한테 불합격. 나는 이거 너무 무서워서 이거는 불합격.
뭐야, 뭐야.
완전 호텔이야.
뭐야.
이 옥진이야. 완전 여기서 사진 찍으면 장난 아니겠는데? view 장난 아니겠는데?
네. <laughs>
엘리베이터 이용하실 때 오른쪽 패드에 키 먼저 터치하셔야만 계단이 나가실.
오!
오, 너무 예쁜데?
오! 아까 그 고등어 인형 있어.
그러게.
<laughs> 귀엽다. 진짜 귀엽다.
와, view 지린다. 끝장난다.
밤에 진짜 예쁘겠다.
요 카드를 먼저 받으면 체크인해서 찍 찍으면 객실 층수 누를 수가 있어요. 그냥은 못 눌러. 왜냐면 프라이빗한 객실이기 때문에. 어우, 시원해. 어우, 방금 엘리베이터 내리신 분들이 술 잔뜩 드셔가지고.
문이 열립니다.
하나, 1301. 있다. 오, 되게 화장실 문 같은데? 여기 아니야? 여기야?
오.
오, 오, 누우면 바로 바다. 이게 되게 이 구조가 되게 신기하다.
아.
코끼리가 여러분 올려져 있습니다.
오, 코끼리! <laughs> 아니, 여기 화장실이 이뻐.
오, 화장실 볼까?
화장실이 이뻐, 화장실이.
오, 목욕탕 하나밖에 없어? 나 저거 없는데?
아니야, 아닐 거야.
예.
아.
아, 좀 나이도 배불러. 아까 밀면 먹은 거.
정말? 이런 나약한.
<laughs> 우리 세 끼나 먹었잖아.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리 오늘 떡볶이도 실패하고 고등어도 실패했어.
아, 진짜네? 아씨.
기분 좋아서 까먹고 있었는데.
그니까.
코끼리 없애도 돼?
<laughs> 맘대로 하세요?
우히! 빨리 지금 가볍게 소주를 한 반개병 정도를 하고. 너무 빠른가?
우선 밖에서 노을을 보며 바닷가에서 소주를 먹어.
회랑?
<laughs> 그리고 들어와서 와인을 먹어. 근데 와인은 뭐 먹어봤자 한 잔만 먹어.
왜? 머리 아파?
숙취가 너무 심해.
아.
그럼 당신은 두 잔 먹어.
<laughs> 웰컴 드링크도 있잖아.
<laughs> 아, 웰컴 맥주, 오케이.
<laughs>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따 밤에 블랙팬서 볼 거예요.
그것도 먹어.
블랙팬서 보면서 야식을 먹자.
이 광안대교를 보면서 <laughs> 조식을 먹고 국밥을 먹어.
아, 좋아. 그럼 내일은 뭐하지?
낙곱새 먹는다며.
아, 그러게. 낙곱새 언제 먹지? 지금 저녁에 먹어야 되겠다.
그럼 지금 가서 낙곱새를 먹고 회를 먹으면서 소주를 먹고 와인 먹고 소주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조식 먹고 국밥 먹고 집 가면 되겠다. 와, 완벽해.
아이, 돼지들.
완벽해.
아, 너무 좋아. 몇 끼 먹지 오늘 그러면?
진짜 완벽. 진짜 완벽해.
사실 와인도 한 끼로 쳐야 돼. <laughs> 여러분, 우리 벌써 세 끼 먹었거든요? 왜냐면 휴게소에서 소떡소떡 먹고 물도 먹고 물도 한 끼로 쳐요. 왜냐면 물이 싸면은 사실 한 끼로 안 치는데 물이 960원이나 한단 말이에요. 그 조그만 게. 밀면 먹고 벌써 세 끼죠? 원래 네 끼째로 떡볶이를 먹고 다섯 끼째로 고등어회를 먹었는데 먹었어야 했는데 4끼, 5끼가 불발이 됐어요. 아 맞다, 나 오늘 5시에 일어났지 참. <laughs> 왜 이렇게 아직도 하루가 왜 벌써 아직도 4시지? 막 이랬는데. 여기 우리 호텔 view 보세요. 지렸어. 바다가 있고 슝 가면은 저기가 그게 엄청 많아? 체인점이
부산 곳곳에 있어.
곳곳에 있다는 그곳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 네가 그렇게 유명한 낙곱새구나.
근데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
너무 예쁜데 하늘색? 저리로 가. 솔직히 나 좀 욕먹어도 된다. 왜냐면 사건의 전말이 이렇습니다. 광안리에 도착을 해서 약간의 접촉사고가 있었는데 그때 그 접촉사고 때문에 좀 정신이 없던 와중에 공금이 들어있는 체크카드를 잃어버린 거야. 방금 낙곱새 결제하는데 카드가 없어가지고 기억을 더듬어봤더니 거기에서 버리고 왔더라고요. 자, 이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규메린 씨?
아유, 뭐 그럴 수도 있죠. 왜냐면 그 사고는 저 때문에 일어난 거기 때문에.
오호! <laughs> 쌤쌤을 합시다!
<laughs>
그렇다는 이야기.
그래서 지금 회를 먹으러 갑니다.
회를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 하늘이 너무 예뻐. 하늘이 너무 예뻐. 너무 가고 싶은 맥주집이 있어버려서 맥주집에 가기로 했어.
맥주집 여기에요, 여기에요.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에 가기로 했어요. 짜라란. 근데 지금 킨 노래 좋아해?
나 못 깼지.
이거! 이거 내가 옛날에 이태원에서 먹었던 엄청 상큼한 맥주가 있거든? 그 맛이야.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리는 맛이야. 먹어봐. Another one bites the dust.
저희 숙소 가서 먹을 거예요. 이모 뒷모습만 찍을 거예요. 헉. 감사합니다. 우예. 아니, 광안리 너무 좋잖아. 밤인데. 여러분, 내가 뭘 할 거냐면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어디죠? 제 뒤에 배어 있는 배경이 뭐죠? 광안대교 아니지 않습니까? 광안대교 뭐겠어? 블랙팬서 차이. 그래서 오늘 밤은 블랙팬서로 뜨겁게 보내기로 했는데 블랙팬서 다운받을 거예요. 구매 6,500원. 껌이지. 예!
와.
멍게.
응, 개불.
아, 광어가 별로 안 먹고 싶어서 방어랑 우럭을 샀어요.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laughs> 요만큼.
이만큼.
아직 젊다 젊어. 노상도 하고 말이야. 지금 내가 노상을 할 수 있는 마지노선 날씨 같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은 이 영상이 올라오고 난 후에 부산에 와서 노상을 하려고 하면 죽을 거야. 롱패딩을 입고 목도리를 단디하시고 바닥에 돗자리도 잘 챙기시고 그러고 와서 노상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 흘리는데요?
다 흘렸지?
저기요. <laughs> 어! 먹자 먹자 먹어. 개쫀득해. 대선 너무 맛있는데?
그럼 대선은 항상 맛있지.
맛있어!
어우, 춥다.
나 술 먹어서 괜찮아.
<laughs>
난 이런 멋들이지 않은 회가 너무 좋아.
막회.
막회.
날씨가 조금만 덜 추웠으면 좋겠다. <laughs> 손이 너무 시려워.
그러니까 싫어워. 나도야.
<laughs>
소리 너무 싫어.
개불 이빨에 꼈어.
아껴뒀다가 내일 먹어.
<laughs> 좀 이따 와인 안주.
와인은 개불이지. 아, 바다 낭만 지렸다. 이런 게 바닷가의 힐링이지. 아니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뭘 좋아하는 줄 알아. 내가 술 마시는 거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이번 호텔 예약을 하면서 라운지에서 와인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와인 파티도 내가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몇 시야? 9시 6분, 9시 30분이 라스트 오더여서 빨리 지금 와인 마시러 가야 돼. 근데 와인 몇 시까지야?
10시.
1시간이나 즐길 수가 있네? 그치? 1인당 22,000원을 내면 스카이 라운지에서 와인을 무제한 즐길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 나는 이미 대선을 마시고 너무 기분이 좋기 때문에 대선도 마시고 와인도 마시고 그럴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대선도 마셔요!
그리고 또 대선 마셔요.
부산에 오면 대선이 아닙니까? 저는 여러분 와인 마시러 갑시다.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와인 파티.
예!
그래요?
위에 어때?
좋아요.
관종자리?
응.
이것만 가져가면 돼?
와, 조금 다른데 왜 이렇게 많이 따라?
엄청 많이 따르는데? 이건 뭐야? 오뎅? <laughs> 오뎅이 있어. 맛있다. 근데 뭘 이걸 고른 거야? 뭘 보고? 뭐가 되게 많았잖아. 제일 무난해 보였어?
까먹었어.
뭐야? 와인 먹는 법을 내가 배웠어. 입에 입안 가득 구석구석에 와인을 퍼뜨린 다음에 향을 한번 들이마시고 하고 먹느라 배웠어.
나 삼켜?
똑같아. 그냥 마시는 거랑.
근데 그냥 마실 때도 공기랑 같이 마셔봐.
이렇게.
응.
해볼까?
눈동자는 올리지 말고. <laughs>
호로록 하고 마시니까 향이 더 훅 들어와.
그지?
맥주가 먹고 싶은 옥개는 잔을 스틸합니다.
어디 알바하던 실력 좀 뽐내봐.
실력 좀 찍어봐. 옥개가 옛날에 맥주집에서 이자카야에서 알바했었는데 맥주를 이렇게 따랐다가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아유.
내 잘못이 아니야.
재도전.
아, 잠깐만. 맥주가 없는데? 이거는 안에 맥주가 없는 거야. 여기 저희가 좀 늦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친절해. 우리가 늦게 와서 먹을 게 적는 게 맞는 건데 막 부족한 거 있으면 더 말씀해달라고. So sweet. 나는 근데 사실 내 개인적인 소견으로, 와일못의 소견으로는 와인을 마실 때 이렇게 후 하고 마시고 넘어가는 향의 풍미를 느끼면서 마시잖아. 더 취하는 거야, 그렇게 먹으면. 그러니까 막 취함, 알코올 막 이러면서 넘어가니까. 원래 소주파는 알지? 그러니까 목구멍으로 먹는 거. 혀에 닿지 않고 맥주도 음료수처럼 막 벌컥벌컥 이렇게 마셔야 되거든.
열어야 돼.
와인은 사실 좀 힘든 분야예요.
지금 모든 게 섞였어. 와인과 맥주 안주와 맥주와 와인 안주와
게다가 아까 먹은 회와 소주까지.
누가 이렇게 와인 많이 먹으래? 빨리 먹으래. 내가 느리게 먹은 거야?
나는 많은 와인을 빨리 먹고 싶어.
개맛있게 따랐다. 매진 이거 빨리 마셔봐. 진짜 개맛있게 따랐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완전 부드러워.
옥개가 이자카야 알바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때 남자친구가 생겨가지고 남자친구가 데이트하려고 그만뒀거든. <laughs> 어? 샤워는 안 돼? 세수만 해야 돼?
<laughs> 샤워도 할 거야?
아, 오케이. 세수만.
샤워도 한다고?
나 근데 씻는 김에 나는 개운하게 씻고 싶단 말이야.
말도 안 돼. 해요.
싫어?
응.
근데 내가 샤워하면 되잖아.
내가 안 개운할 거니까.
안 나오면 되는 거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까 네가 막 뛰쳐나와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열 건데.
뛰쳐 들어와서 막 그만해 막 이런 거 아니잖아.
내가 이거 빼버릴 거야, 이거. 카드.
아, 카드 빼면 물 안 들어와?
카드 하나. 불이 안 켜지지. 몇 분 줘, 그러면?
10분?
아, 10분 안 돼.
15분. <laughs> 아니 왜냐면 옥개는 찝하면 아무것도 못해.
왜?
씻어야 돼. 그러면은 뭐가 하고 싶어? 옥개 아이패드로 할 수 있는 거 다 해줄게.
오케이, 아이패드로? 오늘 플레이어 하는 날이니까 플레이어 보고 있을게.
플레이어 끝날 때까지 씻고 나올게.
아, 죽여. 개 죽여.
<laughs> 개죽인데. 개죽일 거.
빨리 열어.
옥개는 씻고 매진이 플레이어 볼 동안 옥개 씻을 거야. 오, 이거 되게 오일리하네. 매진이 목소리 귀여워졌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됐다. <laughs> 아까 되게 이상했네.
이번에 승희나, 승희.
승희 너무 귀엽지? 여러분, 내가 샤워하는 거? 그거는 내가 진짜 차마 보여줄 수 없다. 샤워는 보고 싶으면 그래도 볼 수 없어. 보고 싶어도 참으세요. 아줌마 얼굴 보니 좋네. 저기 어디죠? 부산 저기 어디죠? 저 무슨 다리죠?
광안대교!
광안대교!
여기가 광안대교 아니야, 근데.
아직 아니야.
여기가 광안대교고.
여기야! 두두두둥 두두두둥. 아유 졸려. 술 오지게 먹었네. 오케이 이제 자도 돼? 맘대로. 차삼 엔드게임 보여주냐? 잘 거야. 오케이 자자. 난 지금 벌써 머리가 아픈 거 봐서는 내 숙취 있을 것 같거든?
아니야, 없어.
없다고?
진짜로 없어.
뺨. 내일 조식 생략이다. 뺨.
아니야.
오케이. 아, 내일 9시에. 야, 했어.
9시 반에.
9시부터 9시 반까지
됐어, 내가 9시 일어나서 언니 깨워줄게. 응?
내가 일어날걸?
개소리?
내가 일어날걸?
9시? 언니 나보다?
나 잘 일어나.
나 잘 못 일어나.
그래, 오늘 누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가 일어났나 봐봐. 오케이, 어쨌든 오늘 일찍 잘 거야.
아, 타노스가 사라졌어.
내일 봅시다. 조식 먹으러 가자.
네.
오늘은 노숙취. <laughs> 아침을 먹으러 가면 이렇게 눈이 부신 바다가, 와, 씨. 안녕하세요. 1301호 이옥재요. 와우. 빵이다, 빵. 여기는 조식을 이렇게 메인 디시를 준비를 해주시네요. 아침부터 소고기 스테이크 괜찮겠어?
아이, 그럼.
나 꿈에 조식을 못 먹는 꿈을 꿨어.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꿈을 깼더니 와, 조식 먹을 수 있다 하면서 일어났어. 이게 모든 층마다 다 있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
전원. 호텔 앞, 방 앞에 이렇게 안마 의자가 두 개씩 있어요. 활력 모드?
활력, 활력.
내 체형을 검색을 해. 인성. 오.
되고 있어?
시원하진 않아.
아.
옷이 두꺼워서 그런가? 오. 오, 오, 오. 매진 너도 해봐. 아, 여러분, 오, 여기 호텔 너무, 그리고 이 앞에, 바로 앞에 바다가 보여요. 오, 세상에. 이 수면 모드도 있어서 밤에 자기 전에 해도 좋을 것 같고, 일어나서 활력 모드로, 어휴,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어휴, 눈이 안 감긴다는 단점이 좀 있네. 어휴, 어휴. 케이크 먹어볼까? 초코 맛이 너무 강해. 초코만 빼고 먹어야 돼. 별로? 초코를 빼니까 훨씬 맛있다. 오호호. 오호호. 스텔라 아르투 먹어볼래?
역시 맥주부터 고르는.
<laughs> 까르보나라.
파스타 하나.
스테이크 트러플 크림 파스타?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신 맛집입니다. 진짜 맛있는지 아직 안 먹어서 몰라. 그 스파이라는 영화 봤어? 내 최애의 코미디 영화거든. 좋아 짝사랑하는 남자랑 같이 저녁 식사를 하러 왔는데 물티슈가 이렇게 담겨가지고 나온 거야. 어우 친절하시네 하고 이걸 먹은 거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질기지? 참 질기네요. 막 이랬는데 남자 그 물티슈예요. 거품이 무척 맛있어.
맛있어?
빨개.
어때?
엄청 맛있어.
아, 그래?
맛있어. 토마토 향이 엄청 안 강하고 약하게 어우러져.
음, 음.
그치? 치즈 때문인가? 근데 맛있어. 자극적인 맛이 아닌데 맛있어. 여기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